그래프 화면에 대해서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. 제가 확인할 수 있는 게 <clears throat> 안성농협이 됐나? 보시면 안성농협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. 그래프는 좀 크게 새로 고침, 요거 부분은 새로 고침 버튼입니다. 그래서 이건 오늘 날짜고 어제 날짜 본다면 어제 날짜 뜨게끔 되어 있고요. 원하시는 날짜에 가서 이거는 지금 나오지 않은 상태고 언제부터 설치됐는지 여기도 설치가 아직 안 됐고, 자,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그래프 설정은 쉽고, 되도록이면 여기서는 기간 설정을 좀 많이 해야 되는데 되긴 됩니다. 금세 뜨니까요. 자, 지금 보시면 가동 시간이 많이 길어지고 점점점 떨어집니다. 여기 보시면 그래프도 시간상으로 일단은 지금 보면 9월 17일자가 지금 이때 시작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18일 날 21시간 돌아갔고 냉동기가, 이것도 22시간, 자, 16시간, 13시간 점점 줄어듭니다. 요게 AI 기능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이거 설정이고, 요건 끝내주고, 그 다음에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창. 자, 이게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창입니다. 창이 좀 커지네. 이거 잠깐만, 이게 왜 창이 커지지? 창이 커졌네, 이게. 창이 커졌어요. 이거는 수정을 수정하고 실시간으로 라이브로 나옵니다. 1시간 자료를 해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지금 이때 문을 여는 것 같고, 자, 여기까지 그래프 화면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